휘 찬바람이 숲속의 나라에 몰아쳤어요. 구석에 아기 토끼가 혼자 울고 있었어요.
도와주세요. 길을 잃어버렸어요. 어?
하지만 겨울 숲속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나무들만 우두커니 서 있었어요. 아기 토끼는 마을을 향해 걸어갔어요. 마침내 첫 번째 집이 나타났어요. 문 앞에 곰가족의 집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어, 이상하다. 아무도 없나?
아기 토끼는 살짝 집안에 들여다보았어요.
드렁, 드렁, 크, 드렁, 푸, 푸.
글쎄, 엄마 곰, 아기 곰 잠을 자고 있지 않겠어요?
우리 가족은 지금 겨울잠을 자는 중이에요. 볼일에 있으신 분은 따뜻한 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드렁, 크.
아기 토끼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어떡하지? 엄마 아빠를 찾아야 하는데.
아기 토끼는 이웃집 발걸음을 옮겼어요. 나무 위에 다람쥐 가족의 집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어? 해! 아니!
자.
여보세요? 누구 없어요?
아기 토끼는 살짝 집안에 들여다보았어요. 글쎄, 엄마 다람쥐, 아기 다람쥐가 잠을 자고 있지 않겠어요?
제발, 제발 겨울잠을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아기 토끼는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왜 모두들 잠을 자고 있지?
이번엔 너구리네 집으로 갔어요.
저는 아기 토끼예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기 토끼는 살짝 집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드르렁 쿨, 드르렁 쿨, 푸!
글쎄, 아, 엄마랑 아빠 너구리, 아기 너구리가 잠을 자고 있지 않을까요?
내 겨울잠을 방해하는 녀석은 용서하지 않겠어!
않을까요?
으아!
아기, 아기 토끼는 으, 으, 울고 싶었어요.
근데 깜깜한 밤이 될 텐데 어쩌지?
아기 토끼는 또다시 집, 다음 집을 향해 종종 걸음을 쳤어요. 아기 토끼는 또다시 다음을, 다음 집을 향해 종종 걸음을 쳤, 쳤어요. 남은 작은 집 앞, 앞에 맹가족의 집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제발요, 누가 문 좀 열어주세요.
아기 토끼는 살짝 집 안으로, 집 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드렁 드렁 꿀쉐.
다리를 베베 튼 채로 뱀가족이 잠을 자고 있지 뭐요.
겨울잠을 방해하는 녀석들은 용서하지 않겠다. 한 입에 꽉 먹어버리겠어. 냠냠 쩝쩝쩝쩝.
아기 토끼는 뱀들이 잠에서 깨지 않게 조심조심 발걸음을 떼었어요.
아이 무서워. 큰일 날 뻔했어.
이번에는 개구리네 집 앞에 다다랐어요.
개구리야, 제발 너는 잠 자지 마.
아기 토끼는 살짝 집안을 들여다보았어요.
드르렁 개굴 드르렁 개굴 개굴.
서로 몸을 겹쳐서 개구리 가족이 잠을 자고 있지 뭐예요?
누구야? 누가 내 겨울잠을 방해하는 거야? 제발 잠 가게 내버려둬. 흠냐 흠냐 개굴 개굴. 아니 내가
눌러. 어, 시작했어.
시작.
아기 토끼는 시무룩해져서 개구리네 집을 나와 다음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난 정말 어쩌지? 이러다가 숲속 미아가 되어 얼어 죽을 거 아닐까?
이번에는 고슴도치네 집 앞에 다다랐어요.
고슴도치야, 고슴도치야, 난 아기 토끼야.
아기 토끼는 집안을 살짝 들여다보았어요.
드렁 드렁 풀.
고슴도치 가족이 몸을 동그랗게 말아서 잠을 자고 있지 뭐예요? 뭐예?
내 잠을 방해하는 녀석은 바로 응징하겠어. 내 가시밭을 보여주지. 누구냐? 음, 야, 쿨, 쿨.
끝!
또 힘없이 발길을 돌렸어요. 그때 오소리가 숨을 몰아쉬며 뛰어왔어요. 오소리 아저씨, 저 좀 도와주세요. 아, 안 돼! 나 빨리 가서 자야 해. 그렇지 않으면 얼어 죽어.
아빠 너무 추워요. 빨리 가요. 토끼야, 너도 얼른 집으로 가. 안녕.
무당벌레도 겨울잠을 자야 하나 봐요.
그때 눈썰매를 타고 가던 여우 아저씨가 울음소리를 듣고 다가왔어요.
토끼가 길을 잃었나 봐요.
쯧쯧, 집을 잃어버린 모양이구나. 여기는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의 마을이란다. 자, 아저씨가 집까지 데려다 주마.
아기 토끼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다, 아니, 마침 다들 겨울잠을 자러 가서 배도 고팠는데 잘됐다. 너희들을 간식 삼아서 먹어버려야겠어.
저 토끼는 제가 사냥꾼에게 쫓기고 있을 때 저를 도와준 토끼예요. 저는 토끼를 지키고 싶어요.
응, 그렇단 말이지. 여우, 여우 친구 아기 토끼를 어서 집으로 데려다 주세요.
콩! 감사합니다, 호랑이님.
토끼 많은 거 싫어하냐?
아이고, 우리 아가야. 나 잘한 거 맞지? 엄마, 아빠, 그리고 아기 토끼는 서로 부둥켜 안고 기뻐했어요.
그러니까 한눈 팔지 말라고 했잖아.
그래도 겨울잠 자는 친구들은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마음이 놓인 아기 토끼는 엄마, 아빠에게 오늘 겪은 일들을 자랑했어요.